어, 예, 떠나는 교인이 없게 되기를 소망하는데 아, 예, 각오를 좀 해야 할 때가 있긴 있어요. 예, 이제 그 성도를 데리고 이제 먼저는 대적을 하죠. 예, 그 이제 전통적인 목회 그대로 하라고, 나를 대적하지 말라고. 어, 성도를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예, 교회 안에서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다가 목사님이 계속 강하게 밀고 나가면 어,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이제 그 반대하는 분이 목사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오든지, 아니면 이제 악한 영이 결국에는 데리고 밖 데리고 교회 밖으로 떠나게 만들든지, 둘 중에 하나의 상황들이 생기는 거예요. 어, 아까 간증한 조홍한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목사님이 나가주세요 해가지고 그 전통교회에 그 담임 목사로 이제 부임해 갔었는데, 이제 이 은혜를 적용하는 과정에서 막 역사는 일어나는데 이 그 반발하는 교인들이 원로 목사님을 충동질해가지고 결국에는 목사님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천 아까 개척 몇 년이라고 그랬죠? 이천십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근데 개척한 교회가 원래 담임받은 교회보다 더 부흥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이제는 뭐 조홍한 목사님 마음껏 목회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목사님이 나가세요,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다. 전통교회 안에서는. 이제 그러나 우리 조홍한 목사님이 또 그런 고난을 겪었지만 이렇게 좋은 모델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에서 결국 목사님이 나와야 됐지만, 그러나 개척, 하나님이 개척해서 정말 목사님의 영성으로 새롭게 교회를 세웠고 저렇게 부흥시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멋지게 하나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은혜면 됩니다. 아멘. 어, 예, 우리 이덕희 목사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마이크. 예.
어, 저는 어, 용기를 내서 나왔는데 하나님 감동 주셨어요. 여기 선배님들, 막강한 선배님들 앞에 어, 목회도 초보이고 그다음에 뭐 등등등 다 초보이지만 옛날부터 예수님 안에 있었던 저를 여기를 통해서 쓰신 주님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쓰신 거에 교회 규모 상관없이 성령님이 하신 일들을 간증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렸더니 목사님 허락해 주셔서 저를 통해서 일하신 주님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 원합니다. 성령 받고 능력 받으니 전도되더라. 어, 저거 그 간증하고 싶어요. 제가 구십육 차에 왔고 뭐 조금 코로나 때 못 왔고 띄엄띄엄 이렇게 그래도 꾸준히 왔는데 여기 딱 그 슬로건에 새 타작기계 만드신다고요. 그래서 난 얼추 된 타작기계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와서 보니까 얼마나 내 안에 많은 영들이 눌려져 있었고, 예수님 오직 제가 칠십구 년도 예수 믿고 나서 제 수준으로 오직 예수에 미친 사람이고, 예수에 미치고 보니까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한테 다 영혼으로 보여서요. 진짜 명동에서 머리가 새카맣게 지나가면 그냥 눈물이 저절로 났어요. 다 지옥 가는 것 같아서요. 그때는 제가 어릴 때 마을에서 이렇게 장례식 하면 등이 붙어 있었어요. 그럼 거기 노잣돈도 있고 그러면 천국과 지옥을 알게 되니까 어머나 저, 저 노잣돈 받아갖고 지옥 가는데 어떡하면 좋아. 그러면 내가 전도 안 했으니까 저 사람 지옥 갔겠다. 그냥 다 내 책임 같아 느껴지고. 그래서 결국은 제가 너무나 예수님 오직 복음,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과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능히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고 치유도 하시고 영혼도 구원받게 하고 그렇게 한다고 믿고 죽기 살기 전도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영혼들 저에게 주신데 학교 다닐 때 얼마나 많이 전도를 했는지 수도 셀 수 없어서, 야 나도 니네 교회 가서 침례 받았잖아. 제가 침례교회 다녔거든요. 나도 니네 교회 가서 침례 받았잖아. 이제 그랬는데 여전히 저에겐 사랑을 많이 붙이고 그러셨지만 복음을 전했지만 제가 여기 교회를 만나서 제 상처가 많이 치유되었어요. 이 여기를 만질 수가 없었어요. 상처가 이제 이렇게 더 건드리면. 그래서 저보고 예언하시면서 이 상처가 치유되지 않으면 목회할 수 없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지만 이게 없어져야 되는구나. 근데 지금은 아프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악한 영들이 너무 많이 축사됐어요. 근데 왜 발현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잘하든 못하든 오직 예수, 오직 주님, 그냥 오직 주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못 움직인 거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의 그 영적인 세계에 열렸어요. 몰랐다가 그 전에 제가 안병동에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막 기도를 하면 그, 그 잠깐 잠깐 보여줘. 그러니까 보여주신 거죠. 급하니까 그 영혼의 상태를 보여주시고 제가 섬기게 해주시고 하셨는데 여기에 오면서 목사님을 통해서 그 회당장 목회와 어, 예수님의 목회, 어, 충격으로 탁 들어왔어요. 회당장 목회는 이거고 예수님의 목회는 이거구나, 이런 것들 알아지는 거. 그 다음에 목사님의 강력한 impartation. 제가 여기 첫날 오고요. 집에 가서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다음날 아침에 드라이를 하는데 너무 전기가 와서 이게 전기 물 묻은 줄 알고 확 집어 던졌다니까요. 그리고 그때 이후로 저에게 영성원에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얼마나 단순하냐면요. 지금도 단순하게 목사님이 주신 것들 기도 모임에 삼 단계 기도 이렇게 저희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기도에 얼마나 놀라운 능력들이 있는지를 잠깐 또 여기도 간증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목사님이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저쪽 있을 때 목사님 처음 이 사역을 할 때 성도 중에서 친척인지 남자분 이렇게 이제 사역을 하는데 누워서 나오라고 암만 나오라도 안 오더니 이게 뱀같이 나올 것 같아 이래갖고 나와 하고 잡아 당기니까 쭉 올라오더라는 얘기 하셨잖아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야 이게 있나 보다. 그래갖고 <laughs> 제가 영성원에서 사역을 할 때 어떤 여자의 모녀가 그때 박보검이 뜰 때인데 박보검이한테 미쳐가지고 야 너 박보검 같은 사위 얻어라 해서 속으로 아유 주여 애미가 저러니 새끼가 저렇지 어떡하면 좋아. 그런데 그날 저녁에 제 그 여자아이를 사역을 할 때 이 박보검 때문에 세상의 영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배를 살살 만지면서 이렇게 있다고 상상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근데 제가 여기 기쁨의 교회에 갔다 와서 불과 얼마 안 된 진짜 왕초보 요, 요, 요 안에 이걸 알아가기 시작할 때 얘기를 한 거예요. 딱 한데 요쪽쯤에 있는 것 같아서 탁 잡아가지고, 근데 얘는 뭐냐면 실, 실뱀만한 거, 크지 않은 거 요렇게 잡아갖고 이렇게 올렸더니요 깍깍깍거리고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단순하게 목사님을 통해서 배울 때마다 적용하고 적용할 때 있다고 생각하고 죽기 살기 눈을 이렇게 크게 뜨고 잡아서 너 안 나와? 막 이래가면서 열심히 사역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결과도 주시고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여기가 어떤 곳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laughs> 제가 오십 넘어서 그 전에도 주님을 향한 이 정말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이 있었어요. 영혼을 향한 감당할 수 없는 마음. 그래서 지금도 어디서 전라도 광주에서 죽어간다 그럼 갑니다. 이거 가보니까 전라도는 전 경상도 쪽이라 어, 포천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밤, 낮, 저녁 일곱, 여섯 시에 출발해서 밤 열한 시 반에 도착하더라고요. 간암 말기암 환자. 그 귀에다 소리 대고 썩은 냄새가 나와서 이렇게 견딜 수 없을 만큼 그래요. 이게 아시, 아프신 분들이 복음 전하고 그날 회개시키고 부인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 그 다음날 다시 이렇게 하고 그다음 돌아가시고 그런 마음은 있었, 있어서 복음을 가지고 그 영혼을 구원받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서도 열매가 충분히 있는데 여기 오면서 어, 달라진 거는 목사님을 통해서 강력한 impartation이 되면서 또 회당장 목회와 하나님의 예수의 목회를 알게 되고 그 다음에 귀신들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묶고 있고 구원받고 신앙생활 잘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두움을 갖다 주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영역이 없었는데 말씀으로 깨닫게 하고 실질적인 할 수 있는 환경에 저를 놓아주셔서 그냥 눈 이렇게 크게 뜨고 잡아 먹을 것처럼 싸우면 나가더라고요. 제가 초보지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냥 아주 죽기 살기 덤벼들어서 그들을 섬기고 했을 때 하나님 결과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있던 말씀이 하나님 이종선 목사님을 통해서 impartation이 되면서 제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과 말씀에 대한 것들과 그다음에 이 영적인 세계 안에 성령의 은사적인 것들, 제가 조금 조금은 알았지만 그게 정확히 잘 몰랐던 것들을 여기 오면서 내적 음성, 그다음에 사도 바울 성령을 통해서 내적 치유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이 귀신의 움직임이나 돌아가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제가 영적 세계를 알게 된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전도, 어, 어떻게 전도를 했는지 실제 전도.
네, 네네네. 예, 실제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하나님께서 영혼을 계속 붙여요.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시는데 제일 힘든 사람을 어, 공황장애 뭐 하여튼 다섯 개 정신병 걸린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사람이 그런 거예요. 목사님, 이러이러한 신 땡땡 자매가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지도 지옥 가고 오빠도 지옥 보낸다고 난리를 친다고 나보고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렵더라고요. 갑자기. 근데 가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의 경우는 이제 목사님이 능력 받은 걸 알고 주변 사람들이 목사님에게 예, 예, 이제 붙여서 어, 붙여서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치유해주고 어, 이렇게
네, 관계전도요. 그래서 교회에 붙여주셨죠. 네네. 네네. 그랬을 때 영혼들이 다시 연결되어지고 연결되어지면서 저를 통해서 받은 그 능력과 은사들을 통해서 그전에는 복음만 전할 때는 약간 늘 같았는데 지금은 필요해서 부르니까요. 뭐 불러서 갔을 때 그들에게 실질적인 삶에서 귀신이 떠나가면서 삶이 열리고 그 몇 년 동안 묶여있던 거에서 풀려지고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도 막 교만하고 양심 역사하는 분들도 보내주셨을 때 그분들이 삶에서 실질적으로 변화되면서 이러는 거예요.
음, 음, 음.
자기가 네.
그랬을 때에 목사님 교회에 부흥은 부, 목사님 교회에 붙여준 것 아니 아니 이제 붙여줘서 목사님이 이제 치유해주고 살렸는데 에, 그렇게 해서 목사님 교회 교인으로 어, 된 분 정착이 되고 어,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제 결국 목사님은 이제 목사님을 이렇게 관계를 통해서 이렇게 오게 되고 그래서 그분들을 치유해주고 했을 때 은혜 받게 했을 때 그분들이 이제 교회에 등록하게 되는 이제
네, 붙여지죠. 네네네. 네네. 네. 네. 정착이 되죠. 네네네. 네, 관계전도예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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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시 연결 소개하고요.
어, 그래서 소개하고 그래서 지금 교회 등록 성도가
네. 등록 성도는 제가 처음 하고 한 이, 삼 년 있을 때 스물다섯 명까지 늘었거든요. 근데 코로나 걸리면서 제가 아팠어요. 아프고 여러 어려움이 있으니까 진짜 또 많이 나가버리더라고요. 아까 목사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영적인 것들을 치고 들어가고 하니까 그냥 관계 맺기 했으면 남아있을 건데 더 있으면 쫓겨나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한번 나가서 어려움을 겪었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얼마 전에는 또 한 가족을 신천지 있어서 제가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교회 등록 성도가
아, 지금 등록 성교 뭐 한 열 명 조금 더 됩니다.
아, 열 명 조금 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열 명 정, 열 명 정도 되는 성도는 다 그렇게 관계를 통해서 목사님이 예, 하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교회 등록하게 됐다 이거죠.
네. 관계 맺기에서 그분들이 실제로 많이 변하고, 네네. 가정이 변하고, 네네.
예. 할렐루야, 박수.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경우는 이제 관계, 목사님이 이렇게 은사 받고 능력 받았기 때문에 이런 그 치유가 필요한 분들이 연결돼 가지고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면 그 은혜 받은 분들 중에서 이렇게 교회에 등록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된 케이스네요. 예.